자, 아, 국민의힘 쪽에서는 반대를 한다 합시다. 이게 선거에 이겼는데 왜 민주당 가만히 있느냐? 왜 가, 가만히 있느냐? 이게 우리의 절규입니다. 민주당이 왜 가만히 있느냐? 표를 이렇게 몰아주었는데 왜 가만히 있느냐? 오늘 여기 오신 어, 의원님들 대단히 미안합니다만은 저 지금 나이가 우리 나이로 팔십일곱입니다. 이런 소리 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예. 아마 예, 젊은 분들은 아까 이 눈치 보느라고 이런 소리 못하겠지만은 이제 죽을 날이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모르는 저로서는 더구나 국사편찬위원장을 지나면서 이런 사실을 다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해야 된다는 걸 그렇게 주장했는데도 아직까지도 국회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이건 뭘 의미하느냐? 여기 계시는 의원님들 미안합니다만은 이번 이십일 대 국회가 통, 저, 이 지나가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지 통과시키고 나가십시오. 그렇게 하면은 이십일 대 국회가 그래도 의정사상 살아있는 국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박수 쳐주십시오. 그리고 이 일을 주관하신 우리 김태영 감독님 그동안에 수고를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. 몸이 불편하신데도 이렇게 수고를 많이 하셨으니까 이 어른을 위해서도 우리가 박수 한번 쳐줍시다. 예, 제가 얘기하면 더 지금 성질나는 얘기만 나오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